오늘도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이 시간 우리가 요한 일, 요한 일서 삼 장 십팔 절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한번 또 새겨보고자 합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에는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 말씀으로 시작하는데, 이 말씀은 제가 교회를 개척할 때 이 말씀을 주시게 돼서 진실함과 행함으로 하자의 그 의미를 깊이 알지도 못할 때예요. 그러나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또 말씀을 증거하게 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 주변에 아픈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노부모를 가-, 아직까지 섬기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가운데 제가 어저께 어떤 그 기도방에 들어갔다가 글을 하나 봤어요. 어떤 글을 봤냐면 요양원과 요양병원에 대해서 그 전문의가 한 말 가운데 이런 말이 있었어요. 환자 옆에서 코를 훌쩍거리면서 쓰다듬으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못 먹는 엄마, 눈도 못 뜨는 엄마한테 어쨌든지 뭘 좀 먹여보려고 애쓰는 건 누구? 누굴까요?
아들.
딸이요. 그 다음에 그렇게 수고하는 며느리 옆, 그 딸 옆에서 저기 멀찌감치 서서 다 바깥에나 내다보면서 한 번씩 흘끔흘끔 보는 사람 사위. 그 다음에 뭘 하는 것처럼 한 봉다리 들고 와서 엄마, 엄마의 상태가 어떤지도 모르면서 엄마 이거 잡숴. 그저 잡숴야 살아. 그럼 뭐 한 봉지에다 툭 던지듯 주고는 별 대화도 없이 물끄러미 쳐다나 보다가 어떻게 빨리 일어나야지. 우리 엄마 큰일 났네. 이러다 돌아가시겠어? 그러면 누구예요? 아들. 그 다음에 보따리 같이 들고 와서 얼굴 삐끔 보이고 바깥에 나가서 핸드폰이나 주물르고 카톡이나 하고 전화나 하는 사람 누굴까 그러면 며느리. 그렇다고 하는 글을 올라온 걸 보면서 제가 이 말씀이 생각난 거예요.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기가 막힌 며느리도 있어요. 기가 막힌 아들도 있고, 다행히 우리 어머니는 구십육 세신데 다 어떻게 본다면 다 기가 막혀요. 어머니가 무슨 일 났다면 총 집결합니다. 우리 어머니는 그렇게 자식들한테 오사바사 하는 어머니가 아닌데도.
서로 난리예요. 그냥. 연세가 높으시니까 뻑하면 입원했다, 뻑하면 수술했다, 그 얘기밖에 별로 들려오는 얘기가 없어요. 조심도 안 하시고 하니까. 그런 가운데 과연 우리도 엄마를 사랑한다고 전화를 하고 어쩌고저쩌고 하지만 우리의 사랑의 모습에 대해서 한번 돌아보게 됐어요. 자녀들아, 오늘 주님 말씀에 말과 혀로만 하지 말고 뭘로 하세요? 첫째는 진실함과 두 번째는 행함으로 하자고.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에 보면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알지 못하나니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아멘.
근데 항상 사랑은 뭐와 함께 다녀요? 빛과 함께 다니는 거예요. 밝음과 함께 다니는 거예요. 소망과 함께 다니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사랑의 속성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사랑의 속성은 어때요? 첫째는 따뜻해요. 여러분, 차가운 기운은 죽음과 가깝죠? 근데 따뜻한 건 어때요? 삶과 가까워요. 사랑과 정이 있는 곳에는 죽을 것도 강아지 한 마리도 죽이지 않고 보호소를 데리고 가서 누군가 모를 사람들이 치료를 해주고 기르고 더 불쌍히 여기고, 저도 노견이 있었습니다만은 나도 못 먹는 것만 먹여요. 불쌍하니까 얼마 살겠나. 열여섯 살이면 됐지. 하물며 짐승한테도 사랑을 베풀면서 사람에게는 가족과 친지라도 참사랑 베푸는 게 어렵더라고. 왜 그럴까요? 일방적으로 수동적으로 받는 사랑은 주는 걸로 만족이 있고 끝나요. 근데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는 어때요? 피드백이 있어야 돼요. 내가 사랑을 하면 거기도 뭔가 사랑받는 표시를 준다든가 같이 사랑을 해준다든가. 그러니까 그런 것이 없으니까 오히려 감정이 상할 일이 생기고 단절이 되는 걸 느끼게 되었어요. 그러나 성경은 말하기를 사랑은 빛이에요. 사랑은 생명이에요. 사랑은 따뜻해요. 그리고 또 사랑 어때요? 일반적으로 볼 때 달다 그러잖아요. 사랑, 달콤한 사랑. 요즘 씨비에스인가 씨티에스 보니까 달콤한 큐티가 나오더라고요. 말씀 사랑이 얼마나 말씀이 꿀조임같이 달고 맛있으면은 거기다 말씀 큐티 하는 데다가 그렇게 달콤한 큐티 새벽 여섯 시 반에 예, 이렇게 나온대요. 그렇잖아요. 다, 단 거는 어때요? 맛있어. 맛있는 건 어때요? 길어. 긴 것은 뭐예요? 귀찮. 제가 그 말을 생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달다는 거는 행복한 거예요. 아멘입니까?
아멘.
달다는 거는 기쁜 거예요. 달다는 거는 뭐든지 열매가 좋아요.
아멘.
그러나 단 음식일수록 단 것일수록 단 과일수록 어때요? 성숙한 성숙의 계절이 지나야 된다는 거예요. 뭔가 익어줘야지 연단 없이 훈련 없이 단 것은 없구나. 아멘입니까 여러분?
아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믿음 생활하면서 주님과의 사랑에서 그 사랑의 깊이를 더하기 위해서 맛을 더하기 위해서 섬겨야 되고 죽어야 되고 순종하기 어려운 일이 많고 주님과의 사랑도 사랑이 쉽습니까, 여러분? 결코 쉽지 않죠? 왜 힘듭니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사랑의 방법대로 사랑하기가 결단코 쉽지 않기 때문이에요. 왜요? 우리가 살아온 방식들이 있기 때문에 그 방식을 다 예수님에게만 맞추는 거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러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이기느니라. 아멘.
아,
사랑은 모든 율법의 완성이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좀 더 기쁘게 사랑을 할 수 있고 사랑을 받을 수 있기를 바라며, 그렇다면 사랑의 정체는 무엇이며 성경이 말하는 사랑의 정의는 무엇이라고 했는가?
아멘.
다시 한번 볼 때에 우리 요한일서 오 장 사 장 이십 절에 보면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고 형제를 미워하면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눈에 보이는 형제들, 주 안의 형제, 주 밖의 형제, 누구라도 우리는 하나님께 구원 얻을 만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더욱이 사랑. 왜요? 믿음의 가정들에게 더욱 잘하라고 하셨으니까. 또 이십일 절에 보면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제가 우리가 이웃 사랑이 있어요. 형제 사랑이 있어요. 그 다음에 원수 사랑이 있어요. 여러분, 어떤 사랑이 제일 힘들까요? 이웃 사랑도 겉으로만 사랑하고 좋은 것만 나누기 때문에 좋을 수 있어요. 그죠? 맺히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형제 사랑은 어때요? 원수 사랑은 어때요? 오해한 것이 풀어지면 악수 한번 하고 남자들 같으면 한 잔 마시고 확 풀면 더 친해지잖아요. 근데 형제 사랑은 어때요? 제일 힘든 거예요. 제가 해보니까. 왜 그래요? 형제 사랑은 어려서 꼬맹이서부터 평생 같이 형제로 살아야 되니까 이꼴 저꼴 다 봐야 돼요. 자라면서 이 버릇 저 버릇 다 봤어요. 아무리 예수 믿고 변화받아 권사가 됐네, 목사가 됐네, 집사가 됐네, 장로가 됐네, 선교를 많이 하네 해도 그 변화된 모습을 보는 거는 이미 뚝 떨어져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지만 자라면서 같이 많이 보여줬던 모습들은 어때요? 안 좋은 게 더 많잖아요. 어, 거짓말하는 버릇도 있고 꼬집어 뜯는 버릇도 있고 시기도 많이 하고 질투도 많이 하고, 그죠? 이런 것들을 보면 고자질 해가지고 싸움도 만들고 또 내 거 훔쳐가가지고 슬쩍 갖다 감춰가지고 뭐 여러 가지가 많아요. 몰래 둘이, 둘째 셋째는 비밀이 있어. 첫째 넷째끼리 또 따로 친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정말로 시시콜콜 다 아는 사람을 다 수용하고 그 사람을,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가장 어렵다는 걸 제가 느끼면서 왜 하나님은 신약 시대에 와서 이렇게 사랑을 강조했으며 왜 이렇게 형제 사랑을 강조했는지를, 그리스도 안의 형제가 참 형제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무조건 사랑해야 돼요. 무조건 사랑하지 않으면 조건을 따지면서 사랑하려고 보면 사랑할 수 없어요. 그러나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게 되면 그 마음 자체가 능력으로 내 안에 들어와서 나는 할 수 없지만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 말씀한 것처럼 혀와 말로란 뜻이 뭘까요? 혀와 말은 달라요. 혀는 움직이지 않으면은 말이 안 돼요. 그렇죠? 이 음성을 나오게 하려면 혀를 움직이되 여기 떨림팔을 통해서 이 속에서 우러나는 파워, 힘이 있어야 돼. 그래야 그것이 말이 될 때에 우리의 생각을 드러내고 우리의 표현을 상대에게 전해줄 수 있음으로써 우리의 속에 담긴 것이 상대에게 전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말과 혀로만 하지 말고, 이건 뭐죠? 말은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행함으로 움직이는 건 결코 쉽지 않다. 왜? 이론적으로는 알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잘 배우고 우리가 배운 대로 알았는데 왜 실천까지는 힘들까? 이론 들은 것대로 플러스 뭐가 되니까 내 생각, 내 환경, 내 처지 이런 것들을 거기다 내 것을 넣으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은 뭐라고 성경을 기록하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남을 대접하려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예? 손 대접하기를 즐겨하라고 그랬고, 손 대접하는 것은요, 내가 받고 싶은 대로 대접하라고 그랬어요. 무슨 말입니까? 네가 사랑받고 싶니? 그렇다면 네가 사, 사랑을 받고 싶은 것처럼 그런 순수한 동기로, 네가 사랑을 받고 싶은 것처럼 그런 행위로, 네가 듣고 싶은 말로 위로해주고, 네가 먹고 싶은 것으로 섬겨주고, 네가 입고 싶은 것으로 입혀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사랑에 점수를 매기시고 우리에게 더욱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것을 저는 성경을 통해서 다시 보면서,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사랑의 정의를 볼까요? 너무나 잘 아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나와 있잖아요. 십삼 장 사 절에 보면 사랑은 오래 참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래 참는 사람은 어때요? 사랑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 증거를 보이기 때문에. 또 사랑은 온유하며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이 온유하다면 사랑이 있다고 주님은 인정하실 것입니다. 사람도 인정을 하십니다. 그 다음에 또요, 시기하지 아니하며.
가인의 시기로 말미암아서 살인이 시, 시작됐잖아요. 지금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별것 아닌 일에 시기, 질투, 다툼 때문에 결국은 영적으로 형제를 미워하는 살인까지 저지르고도 주여 주여 하고 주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은 천국 못 간다고 그렇게 일러놨는데도 우리가 주님의 뜻을 거스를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오늘 이 말씀들을 비추어 보면서 또 말씀하시기는 사랑은 어떻게 해요? 자랑하지 아니하고. 나는 자랑할 게 많아요. 자식 자랑, 돈 자랑, 잘 되는 자랑. 안 되는 사람 앞에서 자랑하면 그 사람은 다 일일이 상처가 되지 않겠어요? 그런 것도 사랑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교만하지 아니하며 그러죠. 교만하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누구든지 잘난 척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잘난 척 할 수가 없죠. 그분이 정말로 잘나신 분이고 그분이 정말로 온전하신 분이면 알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또 사랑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그랬죠. 사랑하는 사람은 인격적으로 대하기 때문에 하나님도 우리에게 인격적으로 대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도 남에게 인격적으로 대하고 나도 인격적인 대우를 받을 수 있어야 되겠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그랬어요. 사랑은 언제나 어떻게 나누는 것, 퍼주는 것, 그렇죠? 베푸는 것. 우리가 배운 대로 실천하면 말과 혀로만 하지 아니하고 진실함과 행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 될 줄로 믿으며, 특별히 중요한 건 뭐예요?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어떻게 해요? 생각하지 아니하고. 떡하면 성내는 사람이 있어요. 상처를 팍팍 주고도 미안해, 내가 성질이 급해서 그렇잖아, 이해해줘, 그러고 끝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은 뭐예요? 사랑이 없기 때문에 자기 감정을 먼저 드러내기 때문에 남의 감정을 고려하지 않는 것. 이것은 또 사랑이 아니라고 성경은 말씀하시고 있고, 또 악한 생각을 하지 않으면 뭐예요? 악하다는 건 사실은 불순종하는 걸 말하거든요. 불순종하려면 자기나 구역 예배 안 가지, 자기나 수요 예배 안 가지, 자기나 기도회 안 가지. 꼭 걸고 넘어져. 누구 데리고 안 가려고, 같이 안 가. 그 시간 뭘 하겠어요? 하나님 앞에 죄 짓지 않겠습니까? 불의를 행하는 자들과 가까이 하지 않는 것도 진리를 지키고 진실함과 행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로 믿으며, 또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불의, 불의가 어떤 거예요? 하나님의 모든 의로움을 우리가 등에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비에 배신하는 그 모든 것이 불의 아니겠습니까? 의롭지 못하고. 그 다음에 진리라. 여기는 왜 진리가 나올까요? 진정한 사랑은 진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말씀에 대해 굉장히 은혜를 받았어요. 진리와 함께 기뻐해야죠. 무엇인지 하나님이 말씀하신 참사랑에 근거를 한 그 사랑만이 온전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 사랑을 하려면 조건이 있죠. 뭐예요? 모든 것을 견뎌야 되고, 모든 것을 믿어야 되고, 모든 것을 참아야 되고. 그 중에 제일 마지막에 뭐가 나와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제일 첫 번째 열매 오래 참음과 그것이 마지막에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이렇게 나옵니다. 왜 모든 것을 견딥니까? 우리의 너희의 인내로서 너희의 영혼을 얻으리라. 믿음의 결국은 영혼 구원이라. 할렐루야. 우리의 믿음의 결국과 영혼 구원의 목표를 맞추고 사는 우리는 그 영혼 구원의 목표를 맞추기 위해서 시작도 사랑이고 가운데도 사랑이고 마지막도 사랑이고, 하나님이 우리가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가 되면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이 어떻게 해요? 응답을 주신다고 되어 있어요. 무엇이든지 이름을 구해라. 그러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좋고 사랑하는 자, 내 영혼이 잘되고 범사 잘된 사람은 강건하게만. 저도 여러 가지 병이 있잖아요. 근데 지금 강건하게 모든 사역을 다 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애썼더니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할렐루야. 힘들 때마다 그 고백을 하면 하나님은 새 힘을 주신 것을 체험합니다. 저도 이와 같이 하면서 힘을 얻는 것처럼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도 이와 같이 하여 힘을 얻으며 승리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우리 오늘 이 말씀을 승리하고 주여 삼창하시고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